자, 장 시작됐습니다. 어. 어. 시... 시가는 4424.95에서 시작해서 어, 지금 현재 425.25. 어. 자, 매도 타이밍 나올 것 같네요. 어, 요요봉 떴죠? 매도 이제 이 스테게는 겁니다. 음봉 길게 떴죠? 여 요게 매도 신호입니다. 알고 있나요? 기대 가진 행복. 나의 아픔이 기대 날이 떠나. 나도 그대처럼. 오. 행복할 수 있어. 자, 현재 선매도 걸어놨고 이제 내려 하방 간다의 <laughs> 배팅. 말하고 말하고 있는데 발. 자, 하방 간다에 배팅을 한 건데. 어, 뭐 일단 깔끔하게 오뭘 먹어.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laughs> 메는 리한번더 먹어볼게요. 갈수 있어, 쪼. 일단 첫 배, 첫 매매한 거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s <luxury> <s> 설레임이 가득한 기대하루만큼 나의 한계가 오로만 자, 깔끔하게 먹었죠, 에? <웃음> <웃음> 자, 한번더 먹겠네요. 그 사람의 사람. 또한 이별이 되기 이런 나를 이해해요 다시밖에 아, 없는 날 자, 80, 자, 자, 한번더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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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미 터치, 가르지 자, 깔끔하게, 자, 70, 자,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laughs> 두 번, 자, 현재 시간, 어, 9시 6분, 장 시작한 지 6분 지났습니다, 6분, 자, 현재 수익 99,780원 어, 맛있죠? 6분만에 99,780원 두번, 두번 매매해서 두번다 성공한 모습이고 차트 못 보고 주식하는 인간들 천지죠 깡통 차는 그니까 깡통 차는 거예요 주식시장이 여러분게 아니고 여러분들 저도 뭐, 몇십억 잃기 전에는, <laughs> 주식, 뭐, 뭐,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들었죠. 몇십억 잃고 나니까, 음, 그때 차트가 보이더라고요. 그때부터. 어, 자, 도치는, 아, 또, 자, 이게 지금, 매도하고 매수하고 싸우는데, 어, 힘이 비슷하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십자 보이시죠? 여기에 십자. 자 여기 이제 매도를 이제 올 수도 있다는 신호고 요 캔들, 어 은봉 자요 뒤에 이제 아이씨 잠깐만 이게. 요, 요 뒤에 요요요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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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두개요두봉요두 요 봉이 이제 결정 짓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양봉이 뜨면 말아 올리는 거예요 어 매도 매도 들어왔다 아이제 찍힌다고 이거 자 매도 어, 그렇죠 매도 좀 늦게 들어갔죠 어... 음... 자좀 늦게 들어가서 이번에는 어좀 아, 늦게 들어갔죠 치킨가 뭐 어, 매듭을 해야됩니자 조금 늦게 들어간 바람에 어뭘 뭐 얼마, 얼마 먹고나 많은 먹고 나왔습니까 지금 아 어... 뭐냐면 어. 자, 자이음방이 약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한팀 먹었습니까 지금? 한팀 먹고 나온 그런 것들 보고 사다가 떨어지고 개미들 자책합니다. 아, 나는 주식 못하는 인간이구나. 나는 주식 쳐보구나. 이거 진짜 주식 시장 어렵구나. 우리나라 주식 전문가들이 다 배를 놓는 거예요. 어설프게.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 자, 보자. 현재 상황. 저는, 어, 충분히, 어, 지금, 보자. 충분히, 어, 수 타이밍 온노. 많이 내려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자, 지금 1분 봉을 보고 있는데, 이 차트가 지금 많이 내려간 차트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장 초반에 얘기했죠. 5분도 안 돼서. 오늘 횡보할 거라고. 어, 수. 매수는 자, 횡보하는 구간에서 이 정도 떨어졌으면 매수 타이밍 온거 맞아요. 맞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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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에 팔 거냐. 자, 5에 들어갔습니다. 선매수 찾고. 5에, 아, 아니다, 아니 50이 들어갔나? 50이 들어갔네. 어. 음. 자, 50이 들어 70. 70이죠. 70. 네팅 먹고 나오겠습니다. 네틱. 자, 선매수 쳤는데, 어, 올라갈 거라는 거에 매매를 했다는 거죠. 어, 50에 사서 70에 팔겠습니다. 어. 어, 자70 자, 자, 터치, 터치, 터치미, 기미 터치. 매니, 그렇지, 마이다 자. <laughs> 자, 현재 시간 9시 30분. 자, 930분. 어, 장식한 지, 방송 시작한 지 30분 만에 149,500원. 자, 네번 매매 중에 4승 0패. 주식 누가, 누가 어렵다 했나요, 주식? 기가 막힌다. 야, 이 차트 봐라. 와, 이 뭐, 극선날이. 넌왜 그렇게 잘하는 거니? 야, 팔자마자 떨어진다. 내가 횡보한다 했죠 어, 일부먹이거든요 내가 횡보한다 캤습니다장 시작한 지 5분 만에 어, 매도 들어왔다. 어, 매도 일단 10에, 10에 주문 넣었는데, 05, 지금 05죠? 어, 그렇지. 사줬네. 자, 안사주줄 알았습니다. 근데, 횡고장이라가, 오늘. 자, 이고 자, 10에, 자, 선매도 쳐놨고, 425.10에 매도 쳤고, 424.95에 매수 걸어놨습니다. 나 무슨 말 하다 말았노? 음, 어이구, 씨, 깜짝이야, 이씨. 자, 먹었죠, 지금. 아, 배 아파. 어, 뭐 먹었죠? 아, 뭐, 주식 왜 이렇게 쉬운 거야? 자, 현시간 9시 38분. 자, 장시간지 38분 만에, 현재 수익 18만원. 38분에 18만원? 잠깐만, 일단, 뭐, 주식 이거 나버리고, 내 진짜 배 아프다. 아, 씨. 잠깐만, 똥좀싸고게요아 자, 18만원 이거 일단 설명을 해드리고 가자. 자, 현재 다섯 번 매매, 어, 당연히 뭐다 성공했죠. 괜히, 괜히 자칭, 국내 선물 달인 아닙니다. 진짜 달인이에요. 아, 앞에 일단 똥 싸고 게. 자 수가 들어오는데, 아이 수가 들어옵니다. 수가 들어오고 어, 들어왔다. 이사야 된다. 아씨 반응 늦었다. 씨사야 된다. 어, 사셨네사셨어 자, 현재 555에 샀죠. 자, 70에. 에이, 뭐, 와, 이거, 뭐, 걸자마자 팔리구나. 이거 싫자아또 네, 먹었습니다. 어, 어. 제가 오늘 뭐, 수, 술도 안 깨고, 어, 정신이 없어서 가는데. 자. 현재, 시간, 9시 44분. 자, 장시간지 40분 만에, 현재 수익이 21만원. 자, 오늘은, 어, 100만원 찍겠네요. 어, 100만원 찍을, 아직 매도 타이밍이 영가는거 아닙니다. 지금, 요게, 캔들. 자, 요게, 매도 신호가 요세 캔들로, 어, 왔는데, 그 다음이, 이제, 양봉, 양봉이 이렇게 두 캔들 뜸으로써 매도세가 잠잠해졌는데, 아직까지도, 요, 위로 안, 갔죠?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 위로 뚫고 가지 않은 이상은, 매도가 아직 타이밍이 남아있는 겁니다. 이해가 나요? 자, 요세 신호가, 매도 신호인데, 어? 매도를 안 타는 이유는, 요, 네, 사, 네 번째 요, 요 봉이, 양봉으로 떴잖아, 다섯 봉. 요거 아, 그래서, 어, 잠깐만. 말한 도중에, 시, 씨 어, 아, 또 미치겠다. 잠깐만. 그렇지 자, 음. 말한 도중에 맨, 와서. 음. 자 말한 도중에 매도 어, 타이밍이 와서 자 말한 도중에 매도 타이밍이 와서 매도했습니다 잠깐만 얼마에 했다 매도 잠깐만 눈이 안 좋다 자 핸드폰으로 보고 얼마에 매도했나 아, 6호에 매도했네 자, 6호. 아, 이 모니터 왜 이래? 6호에 매도해서 자, 6호에 매도했는데 어, 그럼 3호. 자, 4 2 5 6 5에 매도를 선매도를 쳤고 3호에 걸었습니다. 매트입니까? 어, 조금 욕심 부려 보도록 할게요. 왜? 어, 요, 요게 조금 욕심 부려도 되는 어, 그런 자리입니다 음. 보시면 알겠죠? 어. 어차피 물려도 올라가서 물려도 물타기 아시죠? 제, 제 전문입니다 물타기가 자 올라가고 지금 현재 자 현재 마이너스 18,000원 자 현재 제가 사는 가격 맞고 어어 자, 지금 매수, 매도, 어, 격렬하게 싸우고 있죠. 근데 매도가 이겨, 이게주는 모습, 어, 살짝 보이고 있고, 어. 자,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죠. 여러분들, 이제 캔들 잘 봐요. 캔들, 요 차트. 요세 봉이, 요 1분 봉, 요세개의 3분 동안, 요게 매도 신호입니다. 매도 타이밍인데, 어, 그 뒤에 양봉이 떴죠. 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방문했던 겁니다. 방문했는데 청소 좀하겠습니아 청소, 잠깐만요. 네. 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안에 내가 개 자. 3번에 됐죠? ,잉? 자 어쨌든 차트가 어, 우상향이에요, 지금. 우상향 탔어요, 지금 이미. 그래서 지금 뭐 취소하거나 어, 지금 뭐 선절 안 하겠습니다. 어, 요게 지금 내가 늦게 느끼... 원래 먹고 나왔어야 돼. 여기 여기 캔들 안에서. 근데 어. 지금 우상향 차트니까 조 어, 저거 먹고 나올게요. 어. 자, 오고. 자, 오, 자, 한 번만 터치, 육과, 터치, 긴비 터치, 가내자 자, 재밌죠잉? 자, 했죠. 자, 여기 캔들 잘 봐요잉? 여기. 중요했죠잉? 자, 망치, 망치, 돔 닫고, 내려간 척, 지혈하다가, 자, 이게, 이게 속임수예요 이게. 근데 자, 이거는, 기본적인 속임수였지. 자, 윗꼬리, 넥 했죠? 이거 윗꼬리. 이거 의미있다고. 어? 올리겠다는 의지야 하잖아, 이게. 이번에 갔죠? 또 망치. 갔죠? 망치, 망치. 응? 뭐, 갈거 있나? 국내 선물 쉽죠? 이? 네, 초. 자, 현재 시간 10시 37분. 자, 장시약하고 방송 시작한 지 1시간 37분 만에, 어, 현재 수익 32만 3990원. 어, 32만원, 뒷다리 떼고, 어, 32만원이고, 어, 32만원을 수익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에 매매를 시도했고, 어, 당연히 다 먹었습니다. 8승 0패, 어, 어.. 생연한테 맛있네.. 어. 주식 누가 그랬다 했어요.. 어.. 그렇지.. 그단니까 체결됐는데 늦게 또들은 늦게.. 하이 이래이씨.. 자.. 자.. 어이구 수익권 들어왔죠.. 2호.. 자.. 자.. 제가 3 0에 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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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자.. 현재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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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05에 걸어놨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한 번만. 자, 20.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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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의미 있는 캔들이죠. 이게. 어, 내려가, 내리겠다는 겁니다. 이거 지금. 아요이. 자, 30. 차단! 자, 터치. 자, 한 번만 더 내려갑니다. 한 팅만 더. 네, 그렇지! 네, 나 있다! 자, 여러분들. 자, 기가 막히게 또 올라가나 또? 올라가 뿌어라 자, 이겁니다. 이거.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3공에 선매도 쳐서 05. 25번에 25 다스티. 끝나있다. 자, 이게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응? 이게 선물이라고. 이게 선물이라고. 이게. 자, 현재 시간 10시 47분입니다, 10시 47분. 장 시작한 지, 어, 1 시간 47분 만에 현재 수익 38만 원이고 현재 스코어로 보여 드릴게요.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번에 매매를 했습니다. 1시간 47분 48분 만에. 근데 구승 0패네요. 어, 수익은 38만 원. 38만원, 앉아서 38만원. 나 있다. 자, 이게 이게 선물이죠. 사자라, 사자라. 아, 8호 이상 못사겠다 아이고 씨, 여분, 여분 놓쳤죠? 여분 놓쳤습니다. 아, 8호, 8호, 한번 주나? 그렇지, 사자라. 이게 뭐야? <laughs> 어이씨. 어, 자, 이게 지금 어, 행보를 하고 있죠. 이렇게 쭉 하고 있는데, 이게 몇, 이게 뭐 차트 볼 수, 이제 캔들 볼 수, 보는 사람들은 알죠. 이게 지금 매 수세 살아있는지. 자, 윗꼬리. 윗꼬리. 응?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 어, 뭐 이런 것까지 설명 안 해도 되죠. 이? 뭐 주식하는 인간들이 책한두권안 보고 주식 방송 보는 거 아니죠? 자 국어 수익권 돌어왔죠나이마자 음, 먹었죠? 뭐 당연히 먹는 거라 갖고 뭐자 자, 먹었고. 구호 터치 얼마까지 하는지 보자. 자, 음. 어, 공공까지 터치했네. 공공까 터치했네. 자, 조금 지루했는데. 어, 먹었고. 근데 뭐, 조금 먹었습니다. 얼마 못 넣어. 18,000원 먹었네요. 어, 공공까지, 공공까지 터치했는데. 음, 현재 지금 9호입니다. 어, 내가 얼마에 팔았노? 잠깐만요. 내가 팔어. 아, 두틱더 먹었겠지. 어, 근데 저는 신이 아니에요. 자, 보자. 자, 현재. 현재 시간 11시 37분. 장 시작한 지 3시 10시, 11시. 10시, 11시, 3시. 자, 장 시작한 지 2시간 37분 만에, 현재 수익 39만 8천 원 수익입니다. 2시간 반 만에 39만 원 벌었습니다. 두시간반 만에. 어, 스코어는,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열, 열번 매매 중열번다 성공. 100%, 아, 100% 왔다, 이 왔다, 야다할수 어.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다할수 있는 거죠, 누구나. 어설프게 방, 어설프게 주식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기가 막히게 떨어지는 모습. 그두 티크 돈도 안 되는 거 물락하다가 물려서 돈몇 시간 고생합니다. 자, 자 오늘 한시다 돼가는데, 어... 뭐, 오후장 3시 반까지 하면 더 따겠죠? 한2 30만 원더딸것 같아요, 오늘. 아 근데 힘듭니다 저 힘들어서 어 오늘 방송 또 이까지 하겠습니다 하고 어 지금 부동산 할 일도 지금 천지라서 아유 죽겠네 지금 처리할 일이 뭐 머리 아픕니다 자 지금 현재 12시 38분 어장 시작한지 3시간 38분 만에 현재 수익 39만 원어 오른쪽 산단 것이죠실현 순익은 손익은 398,770원. 음, 어, 스코어는 제가 베팅은 오늘 보자. 왼쪽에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을 배, 매매를 했습니다. 매매를 했는데, 어, 좀 키, 키, 요 자. 아, 열 번을 매매를 했는데, 어, 열번다 성공했네요. 398,000원 벌었습니다, 오늘. 자, 5월 26일. 오늘 오후장까지, 제가 전업, 전업으로 주식을 하면, 뭐 힘들든지, 피곤하든지, 어? 커피 빨아가면서, 뭐 오후 3시반까지 하겠죠? 그러면 지금보다 낫겠죠? 당연히 수익은. 근데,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하여튼 뭐. 어, 일좀차리로 갈게요. 자, 오늘 또 국선달 방송을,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